바로 내 이름 써가지고 바로 보는 것도 그렇고 그냥 생각나면 바로 실행에 옮기는 약간 그런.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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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어, 약간 즉흥적인 편인 것 같긴 해.
음, 어, 멋있다.
못 참는 스타일.
응, 응, 응.
어, 못 참는 스타일.
어, 약간 배우고 싶다, 그런 점은.
그래?
어.
그리고 나 약간 이렇게 말해도 되나? 나는 좀 약간 아니 잠깐만 이렇게 말하면 안 돼.
어, 어, 나 해줘, 해줘, 해줘. 좋아, 좋아.
아, 아 너가 제일 귀, 너가 제일 잘생겼어. 너가 제일 귀엽게 생겼어.
음, 맞아?
근데 실물 훨씬 나아.
음.
너가 제일 잘생겼어. 너무 웃기다. 정말 솔직하다. 아.
좋아, 좋아.
아, 아 너가 제일 귀, 너가 제일 잘생겼어. 너가 제일 귀엽게 생겼어.
음, 맞아?
근데 실물 훨씬 나아.
아, 진짜?
어.
어, 나 사람들 사진 잘 못 찍는다 그래. 어,
못 찍어. 아, 방송보다 실물이 나아.
맞아.
실물은 되게 귀엽고 막, 도, 아, 막 진짜 순두부 보이 같은데
어, 순두, 나 그 단어 처음 들어본데 너무 마음에 든다.
귀엽지 않아? 순두부 보이.
어, 순두부 보이. 어.
순두부 보이.
아, 나는 누나가 자꾸 나한테 남동생 같다길래, 남동생이랑 닮았다길래, 이미지나, 어,
음. 그냥 착하다는 느낌이 비슷하다는 거였어.
어, 어.
착하다는 느낌이. 그래서 뭐 어제 또 동생 같다는 건 아니지.
다른, 뭘 보고 느낀 거야? 내가 뭐 착할,
그냥 말투나 그냥 뭔가 자기 중심적이지 않은 모습이 보였어.
아,
사실 사람이 말을 할 때 말 습관이나 그런 거 나는 되게 중요하게 여기거든.
음, 음.
예를 들면은 막 어떤 대화를 해도 나는으로 회귀하는 사람이 있잖아.
아, 어.
어, 근데 너는 막 그런 사람이 아닌 것 같은 거야.
어,
그러니까 어떤 대화를 해도 그냥 그 사람 얘기 막 들어주고 대화의 배- 매너가 좋다?
어, 되게 잘 봐줬다.
어, 어, 관계의 매너가 좋다는 생각을 좀 했어. 그리고 일단 착하게 생겼어.
누나 오늘 본 것 중에 텐션이 제일 높은데?
어, 나 사람이, 나 둘이 있을 때가 제일 편해.
단둘이 있을 때 강한 타입이구나.
TVING에서 만나는 역대급 환승 이벤트.